이제 올해부터는요, 이제 어, 이동, 음, 이동이나 문서 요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좀 서서히 움직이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올해부터 시작해서 뒤로 보면은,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수련신궁 자오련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선생님 또 이제 애동 선생님이시고 또 신점으로만 점사를 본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맞으실까요?
네.
아, 그럼 선생님 점사를 신점으로 본다는 게 어떤 식으로 선생님 점사를 보시는 거예요?
나이 정도는 서로가 알아야 되니까 뭐 다른 거 없이 일단은 나이 정도 묻고, 그래, 그래서 이제 나온 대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뭐 특별한 경우에 어, 그럴 때는 이제 생년월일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저는 그렇게 봐요.
음. 음. 음.
그게 뭐 신점이라고 봅니다.
음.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정말로 점사 딱 점사 보러 오면은 물어보는 거 없이 그냥 나오는 대로 딱 신점으로 그냥 딱 말씀을 해주시는 거네요.
네. 음. 예. 예, 그렇죠. 예.
어, 좋네요. 그러면 선생님, 오늘 저희가 알아볼 게 육십삼 세가 되신 우리, 우리 호랑이띠 분들 운세 한번 알아볼 건데, 임인생 호랑이띠 분들, 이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우리 육십삼 세 호랑이띠를 딱 호랑, 딱 신점으로 느껴봤을 때 어떠한 것들을 우선적으로 좀 생각이 나세요, 이분들?
네. 네. 네, 네. 음. 예. 기운이 강하다.
음.
어, 그런 분들이 많고, 일단은 팔자가 세신 분들도 <laughs> 많고, 어, 외로운 분들도 많아요.
음. 음.
그리고 진짜 왜 호랑이 띠인데도 호랑이 기운이 약한 사람이 계시거든요.
음. 음.
근데 임인생 분들은요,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어, 기운이 강, 되게 강하신 분들이 주로, 어, 거의 대부분, 어, 호랑이 기운을 가지고 태어나신 분, 어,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그렇다 보면은 뭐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 많겠죠.
음.
아니면은 뭐 관리자나 나란 일을 하거나, 어, 그러신 분들이 주로 있어요.
음. 그러면 선생님, 이분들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사주가 좀 높고 세고 이러다 보니까 풍파들도 좀 많이 겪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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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굉장히 많다고 보면 되죠. 음, 아무리 큰 사업을 하더라도, 큰 사업을 해도 사람 때문에 또 힘들고, 또 크게 들어오고 또 크게 나가는 경우, 그런 경우도 있고, 일단은 사람 때문에 조금 많이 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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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이분들이 기운은 세지만 마음이 여리거든요.
아,
어, 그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많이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그리고 투-, 특히 또 이제 임인생 여자분들은 말할 것도 없이 기복이 있는 사람들이 많죠.
음,
어, 너무 힘들어.
음,
여자로서 너무 불쌍하고, 어떻게 보면 팔자가 세신 분들, 어, 보통 우리 이-, 이제 결혼하고 아기 낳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내가 가장이 되어야 되고, 남편하고 뭐 이렇게 조금 사이가 안 좋으신 분들도 있거나, 뭐 하여튼 좀 팔자가 세요, 여자로서.
음, 음, 음,
음.
음. 아, 그러니까 가정이 있어도 내가 기댈 곳이 없는, 아, 외로운.
그렇죠. 외롭죠. 음.
아.
음.
근데 이분들이 또 그런 거를 또 티내는 분들이 또 아닌가 봐요.
그렇죠. 이게 묵묵하게 꿋꿋하게 하다가, 그런데 그거 잘못 건드렸다가는 욱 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음.
갑자기 호랑이로 변신한다고 보면 돼요.
음.
음.
음, 아, 또 욱하는 게 또 있고.
네.
아, 그럼 선생님, 어쨌든 이분들 살아온 삶이 또 그렇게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다면은 중요한 건 이제 앞으로가 또 중요하잖아요.
예. 예.
갑진년부터 해서 이 변화하는 이 운기에 이분들은 좀 어떤 운기가 좀 기다리고 있을 것으로 보이시는지.
이제 올해부터는요, 이제, 어, 이동, 음, 이동이나 문서, 요렇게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 좀 서서히 움직이셔도 되고요.
음. 음.
그러니까 올해부터 시작해서 뒤로 보면은 좀 올해부터 좀 잘 하다 보면은 뒤에 이제 삶은 괜찮으시겠죠? 음, 그래서, 어, 조금 이렇게 잘만 내가 계획 잡아서 잘 가시면은 뭐 문서, 뭐 아니면 내 삶에서 변화 변동, 어, 그런 게 많이 있으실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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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말년에 새롭게 도전해도 되는 해.
아, 좋네요.
음.
아, 왜냐면 이분들도 나이가 육십삼 세면은 정년퇴임을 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있으실 거란 말이죠.
예. 예.
그럼 이제 정말 두 번째 인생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 나이에 새롭게 내 걸 시작을 한다든지 새로운 변화를 가지는 것, 그런 것도 그럼 좀 괜찮은 거겠네요, 선생님?
예. 아, 그런 거 이제, 어, 좋아요.
음. 음.
좋은데 진짜 이분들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강한 척 하지만 마음이 너무 여리고 이게 거절을 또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불쌍한 사람 보면 이게 마음이 약해져서 이렇게 도와줘야 되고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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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것만 좀 제발, 어, 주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내 거를 좀 챙기세요. 내가 있어야지 상대방도 있거든요.
음. 그쵸.
어, 그것만 챙기시면 이분들은 괜찮아요.
음.
누구에 의해서 누가 상대방이 나한테 뭐를 같이 하자.
음. 음.
어, 거기에서 마음이 약해서 투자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내가 주가 돼서 내가 결정을 하고, 아, 내가 봤을 때 이게 괜찮겠다.
음.
어, 정 내가 그렇게 못하면 사, 그 남한테 묻지 말고 차라리 우리 같은 선생님들한테 어, 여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어, 그러면 실패가 거의 없다고 보, 보시면 될 거예요. 음.
아, 그쵸. 무언가를 또 시작을 하고 무언가를 도전을 할 때는 본인의 선택도 중요하지만 한 번쯤 이런 곳 와서 물어보고 가는, 간다는 게 되게 또 현명한 또 선택이 될 수도 있는 거니까.
네. 음. 그렇죠. 사주마다 다 틀리니까. 이건 띠로만 제가 봐드리는 거니까.
음. 음. 어.
네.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선생님, 이분들 아까 말씀하신 또 외로운 삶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다고 했는데 그럼 지금, 지금 이제 일부종사 못하시고 혼자 계신 분들도 많으실 거란 말이죠.
음. 네. 아, 그렇죠.
이런 분들은 좀 내 옆을 채워주는 이 년짜리 좀 기대하실 것 같은데 그런 부분도 좀 들어오는 게 있을까요?
음. 네. 들어오는 거는 있는데요.
음.
이분들이 또 고집이 장난 아니거든요.
음. 음.
어, 그래서 이게 진득하게 이렇게 만나는 게 좀 힘든데, 그래도 지금은 이제 좀 말년이니까 내려놓을 건 좀 내려놓고, 어, 요렇게 이제 하시다 보면 많이 그 이제 많이 내려놨을 거예요.
음. 음.
아마 그 고집도. 어, 이 나이가 되면은.
음.
그래서 이제 근데 하, 뭐 예를 들어서 재혼이라 하면 한 집에 뭐 같이 살거나 요런 거는 조금은 좀 고려를 해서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뭐 친구처럼 연인처럼 요렇게 만나시는 인연은 들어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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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그런 인연이 들어온다.
네.
좋네요. 그럼 어쨌든 우리 갑진년 한 해 우리 임인생분들 굉장히 여러 가지로 좋은 기운들이 많이 들어오고 이 기운들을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 향후에 말년의 운기까지 결정되는 정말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중요한 시기죠. 음.
음, 그렇죠. 정말 이럴 때일수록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한 번쯤 또 체크를 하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렇죠?
그렇죠. 이제 작년 이제 하반기부터 시, 보시면 그때부터 이제 조금씩 이렇게 좀 잘 해 나가셨어야 돼요. 음.
음, 어.
그래서 올해가 정말 중요한 시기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그럼 이분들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서요.
음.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
음. 어, 고생 많으셨는데 이제 말년에 이제 올해부터 잘 해나가시면 말년이 편하실 거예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또 아무래도 정말 백 퍼센트 신점으로만 보시는 애동 선생님이다 보니까 개별적으로 점사를 와서 보는 게 훨씬 더 정확하고 자세히 나오는 거겠죠?
음. 네. 훨씬 더 낫죠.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선생님.
네.
그럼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 개별상담 통해서 여쭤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